네, 안녕하세요. 이빨연구티비의 이윤희 원장입니다. 이번에는 유아의 불소치료 후에 부작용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먼저 간단히 불소의 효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불소는 치아 표면에 침투를 해서 치아 구조를 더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또 충치를 유발하는 세균들이 만들어내는 산에 대해서 저항성을 가지게 만듭니다. 따라서 이렇게 충치를 예방하고요. 그리고 불소 자체가 충치 유발 세균들을 모여서 군집을 형성하는 것을 방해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치아는 잇몸 밖으로 갓 나왔을 때에는 완전히 단단하지 않은 상태고요. 치아가 잇몸 밖으로 나온 뒤에 2, 3년 정도 지나면서 비로소 단단해지게 됩니다. 이런 시기에 양치질이나 치실질 같은 구강 위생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충치가 쉽게 생기고 또 빠른 속도로 진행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 불소를 도포해서 치아를 단단하게 만들고 충치를 만드는 세균을 억제하는 효과를 불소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불소치료의 부작용이라면 많은 양의 불소를 한꺼번에 삼킨 경우에 속이 메스꺼리거나 구토와 같은 급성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많은 양의 불소를 장기간 섭취한 경우에는 치아에 얼룩덜룩한 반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불소가 함유된 치약을 사용하는 경우에 어린이의 경우에는 칫솔에 묻히는 치약의 양을 완두콩만큼 작게 하면 다 삼키게 되어도 삼킨 불소의 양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삼키는 것을 고려해서 어린이용 치약에는 일반적으로 성인용 치약에 비해서 불소 함유량을 적게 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과에서 시행하는 불소도포의 경우에는 의료진에 의해서 정확한 시술이 행해진다면 과량의 불소를 섭취하는 일은 극히 드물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불소도포 후에는 충분한 효과를 위해서 약 30분에서 1시간 동안에는 물이나 음식을 드시는 것은 좋지 않고 양치를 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동안 고이는 침은 뱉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이빨연구티비의 이윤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